이천이십 년 시월 첫째 주 베델교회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온라인 새가족 등록을 해주시기 바라며 등록 후 사 주간의 새가족 교육이 있으니 꼭 새가족 교육을 마치시고 베델 교인이 되셔서 교회의 모든 예배와 사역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구월 한 달 동안 진행된 제오 차 베델 신학 강좌가 은혜 중에 마쳤습니다. 크리스찬으로서 동성애 이슈에 대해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자세히 배우고 알아갔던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제 교회학교에서 제공하는 craft pickup이 parking lot에서 드라이브스루로 진행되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도 열심히 참여한 아이들이 계속해서 예배에 참여하며 신앙을 이어가길 소망합니다. 베델교회는 성도님들과 지역사회를 보호하기 위해 캘리포니아 주정부의 지침에 따라 제한된 숫자 내에서 실내 현장 예배를 단계적으로 시작합니다. 토요 영부 예배는 계속 저녁 여섯 시에 본당 앞마당에서 가족 단위의 주일 예배로 드리며 주일 예배는 주일 일, 이 부에 한해서 현장 예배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은 매주 화요일 새벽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십사 일 이내 확진자와 직간접으로 접촉하신 분, 발열과 기침, 호흡곤란 등 유사 증상이 있는 분, 위조건에 있는 분의 동거가족인 경우에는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시길 바랍니다. 주일 예배 시에는 성도님들의 안전을 위해 본당과 행정사무실 이외의 시설을 당분간 통제합니다. 들리지 않고 이해하지 못해도 가족이 함께했던 예배는 추억이 됩니다. 매주 토요일 오후 여섯 시 온 가족이 드리는 영부 예배가 계속됩니다. 자녀들과 함께 아름다운 신앙의 추억을 만들어가는 영부 예배가 되길 소망합니다. 시월 삼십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Warriors of Faith라는 주제로 Family Fall Fest가 열립니다. 자녀들의 안전을 위해 사전에 알려드린 온라인 신청서로 오는 구 일까지 등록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각 부서 전도사님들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요 특별기획 프로젝트 아이엠. 이번 주 수요일부터 프로젝트 아이엠이 방영됩니다. 십이 주 동안 펼쳐질 함께하는 기쁨과 말씀의 감동.
많이 참여하셔서 풍성한 은혜의 시간을 누리시기 바랍니다.